자, 요번에는 어, 여행을 떠나요의 악보에 보면 첫 번째 줄에는 이렇게 코드가 나와 있고 음표가 나와 있어요. 그쵸? 그 밑에 보면 티 에이 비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일 거예요. 자, 여기 타브라고 써져 있는 거거든요. 이 악보를 보고 우리 선율을 한번 연주해 볼게요. 지금 여행을 떠나요에서는 계이름이 네 개가 나와요. 네 개가 나와서 쉽게 따라서 연주할 수 있어요. 자, 네 개를 먼저 짚어볼게요. 자, 우리 일 프렛부터 시작하는데 일 프렛이 아닌 일, 이, 삼 프렛으로 갈 거예요. 삼 프렛으로 갈 건데 그 전에 악보에서 보면 악보에서는 지금 제일 위에, 제일 위에 있는 현이 일 현이에요. 근데 우리가 악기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내려볼 때에는 제일 아래가 일 현이랍니다. 왜냐하면 악기를 이렇게 볼 때에는 여기가 일 현이지만 우리는 악기를 이렇게 반대로 해서 메고 아래로 내려보기 때문에 그 일 현이 제일 밑으로 내려가요. 그래서 제일 아래의 현이 일 현, 악보에서는, 타브 악보에서는 제일 위에 있는 현이 일 현. 자, 헷갈리면 안 돼요. 자, 그럼 우리 첫 번째 여기 한번 이제 먼동이 트는부터 볼 건데 어, 계이름 네 개 있다고 했죠. 한번 짚어볼게요. 일 번 손가락, 그리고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손가락이죠. 엄지손가락은 사용하지 않아요. 그쵸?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손가락인데 일 번 손가락으로 일 현의 삼 프렛 도죠. 그쵸? 여기를 짚어줄 거예요. 여기 짚어줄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일, 이, 삼, 사 번 손가락, 사 번 손가락에 사 번 손가락은 일 현의 칠 프렛을 짚어주세요. 그쵸? 다 짚으셨나요? 짚고 가만히 계세요. 하면 일 번 손가락, 일 번 손가락은 일 현의 삼 프렛 도 계이름을 누른 거고, 그 다음에 칠 프렛, 일 현, 일 현의 칠 프렛을 짚으면 미의 계이름이 돼요. 미, 그쵸? 그리고 가운데에 레가 나오는데 그거는 이 번 손가락이나 삼 번 손가락이나 잡기 편한 손가락으로 짚어주면 되겠어요. 그래서 도, 레, 미 요렇게 세 개를 먼저 알고, 자, 네 개 중에 이제 세 개를 알았죠? 그 다음에 이제 한 개 남았어요. 한 개는 솔 계이름인데요. 여기 도 바로 위에 삼 현 여기를 짚어줄 거예요. 그래서 솔, 도, 레, 미 요렇게 네 개의 계이름이 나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마디부터 한번 볼게요. 삼, 영, 삼, 삼, 삼 나오죠? 삼은 일, 이, 삼 프렛을 뜻하는 거예요. 제일 위에 일 현에 삼 프렛, 그죠? 삼, 영, 삼, 삼, 삼. 그쵸? 한 번 더. 둘, 셋, 넷. 삼, 영, 삼, 삼, 삼. 그쵸? 그 다음에 이 배낭을 메고는 삼, 영, 삼, 삼, 칠이죠. 그래서 삼, 영, 삼, 삼, 칠 되겠죠? 삼, 영, 삼, 삼, 칠. 그 다음 황금빛 태양 칠, 칠, 오, 오, 삼이죠. 칠, 칠, 오, 자, 칠, 칠, 오, 오, 삼. 자, 다시 한번. 칠, 칠, 오, 오, 삼. 그 다음에 오, 오, 삼, 삼, 영, 삼. 자, 오, 오, 삼, 삼, 영, 삼. 자, 삼은 이제 이 현으로 갔기 때문에 여기죠. 그 다음 광야를 향해서 삼, 삼, 영, 삼, 삼, 오. 그 다음 솔이니까 이제 삼 현으로 가서, 아, 이 현으로 가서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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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도, 도. 한 번 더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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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삼, 삼. 그 다음에 메아리 칠, 칠, 오, 칠, 칠, 오, 삼, 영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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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삼, 오, 오, 삼, 영, 삼, 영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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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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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솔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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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삼, 삼. 자, 이렇게 연주하면 되겠어요. 타브악보 천천히 보시고 일, 이, 삼 현을 잘 보아서 한번 프렛을 나누어서 연습을 꼭 해보도록 합니다. 모르는 것은 선생님 만났을 때 질문하세요.